일단 이거를 가지고 두 식을 이제 더하거나 빼는 걸 가감법, 더하다, 가하다, 감하다, 빼다, 가감법, 더하고 빼는 거. 더하고 뺄 때는 지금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를 없앤다는 목표를 가지고 두 식을 더하거나 빼야 돼. 그럼 보니까 x는 계수가 일이고 계수가 삼이니까 안 맞지. 빼도 없어지지가 않아. 근데 y는 계수가 일이고 일이기 때문에 이걸 뺐을 때 y가 사라질 수 있지. 그럼 x에 삼 엑스를 빼면 어, 마이너스 이 엑스. 그리고 y는 없어지고 는 이 빼기 영은 이. 그럼 x는 누구다? 마이너스 일이다. 그치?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나누고 그 다음 나온 결과를 어떻게? 여기다가 넣어보는 거지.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를 더했더니 이가 됐다. 그럼 y는 몇이지? 어, y는 삼이다. 자, 이게 이제 가감법으로 푼 거야. 더하고 빼고. 됐죠? 더하고 빼고 해서 나온 결과를 알고 있던 두 식에 다시 넣어. 수학 문제 보통 이런 거야. 뭔가를 해서 결과가 나왔어. 그럼 그거를 다시 원래의 조건에 대입을 해보고 또 뭔가를 알 수 있나 보고, 이제 모르는 게 두 개였는데 모르는 걸 하나씩 줄여나가는 과정이야. 이렇게. 그다음 대입법으로 한번 해보자. x 더하기 y는 이다. 그리고 삼 엑스 더하기 y는 영이다 했는데 y는 하고 한번 나타내 볼게. y는. y는이면은 삼 엑스가 이항되어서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자, 그러면은 y는 하고 되어 있어서 y 자리에 이 식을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x, y 자리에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이다. 그러니까 한 문자 y는 하고 표현했던 이 y가 사라졌어. 왜냐면 y 대신에 x를 넣었기 때문에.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는 이, 아까랑 똑같은 식이지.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은 x는 마이너스 일. 그럼 x가 마이너스 일 나온 걸 어떻게 또 넣어. 어디에다가? 여기 넣던지 여기 넣던지 여기 넣던지 여기 넣던지 이 위의 과정 중에 아무데나 넣을 수 있는 거야. 알겠지? 여기서도 마찬가지. 이 위의 과정 중에 아무데나 넣어서 y를 구하면 된다. 이게 뭐냐? 대입법이야. 대입법. 대입법은 어떻게? 한 문자에 관해서 한 문자는 해가지고 식을 쓴 다음에 이거를 넣어주는 게 대입법.
이거는 식을 더하고 빼잖아. 그래서 가감법이라고 한다. 어, 요런 게 있다. 근데 요걸 배우고 나서 우리가 그 다음 단원에 뭘 배웠냐면은 이 둘의 관계를 좌표 평면에다가 그렸었어. 좌표 평면에 그려볼게. 자, 이렇게 되어 있다. 자, x 더하기 y는 이다. 이거 그리면 그래프 모양이 어떤 게 나오지? 나타내거든. 그럼 y는 하고 나타내보자. Y는 하면은 x가 넘어가야지. 어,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어 있지. 그치? 하나씩 대입해보면 돼. 그럼 x에다가 누구 대입해볼까? 어, 영 대입해보자. 영 대입, 아이고. x에 영 넣으면 y 뭐 나와? 어, 이 나오지. 영 더하기 이. 일 넣으면 이지, 그치? 이 넣으면 영 나오지. 그치? 자, 그럼 x, y가 나온 걸 가지고 좌표로 나타내면 영 콤마 이. 이건 x 좌표, y 좌표, x 좌표, y 좌표. 얘는 일 콤마 일, 얘는 이 콤마 이, 이 콤마 영. 해서 점을 찍어 보면은 영 콤마 이, 그 다음에 일 콤마 일, 그 다음에 이 콤마 영 이렇게 되는 직선이 되는 거지. 그치? 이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야. 근데 이걸 항상 이렇게 할 수는 없어. 우리가 처음 배울 때 이렇게 했었거든. 그럼 이렇게 x가 일 차로 되어 있잖아. x가 일 차 맞지? 여기 차수 일 차. x가 일 차면 이거는 일 차 함수라고 해. 일 차 함수. 그러면 x에 넣는 거에 따라서 y가 그대로 이제 부호 바꿔가지고 이렇게 되잖아. 이런 일 차 함수는 그래프를 그리면 무조건 직선이 나온다. 직선. 이제 식을 보고 아, 이 그래프는 직선이다 라는 걸 알 수, 알 수 있어야 되고, 직선 그래프는 점을 몇 개만 찍으면 돼? 두 개만 찍으면 된다는 얘기야. 최소한. 더 많이 찍어도 좋지만 굳이 세 개까지 찍을 필요 없지. 두 개만 찍으면 돼. 두 개만 찍으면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어. 이거 뭐라고 부르지? 이거 y 절편이라고 한다. Y 절편. 알겠지? Y 절편의 뜻은 뭐야?
뜻은 뭐냐면 우리 이 넓은 광활한 이 좌표 평면에서 의미를 가지는 점, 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뭔가가 조금 다른 점, 이게 점들의 모임이거든. 우리 지금 세 점 찍어서 이었잖아. 이 사이에도 뭐 수많은 점들이 있어. 그럼 그 중에서 이 y축과 만나는 요 놈이랑 x축과 만나는 요 놈은 조금은 달라. 조금은 달라. 그래서 얘를 이름을 붙인 거야. y축과 만나니까 y 절편. x축과 만나니까 얘는 x 절편. 이렇게 삼 엑스 플러스 y는 영. 이것도 그려야 돼. 삼 엑스 플러스 y는 영. 일 차 함수 할 때 어떻게 한다고? y는 하고 식을 나타내지? 어, 얘도 똑같이 y는 하고 마이너스 삼 엑스 나타냈다. 자, 해보자. x, y. x에 누구 넣을까? 어, 영. y에 영. 그치? 영 넣었더니 영이 나왔다. 원점이네. 일 넣었다. 누구 나와? 마이너스. 하나 더 할까? 더 할 필요는 없지? 그치? 없어. 더 할 필요 없어. 왜냐면 두 점만 알아도 되니까. 근데 이번에 이어볼게. 영 콤마 영. 원점 영 콤마 영. 그리고 얘는 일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. 영 콤마 영이랑 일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. 아이고, 마이너스 삼이 아니야. 일 콤마 마이너스 하나, 둘, 셋. 을 지난다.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. 으. 엉망이네. 응. 이렇게 됐어. 그치? 자, 그런데 여기에서 아까 구했던 몇 콤마 몇이었냐면 x가 마이너스 일이고 y가 삼이었어. 그럼 이걸 만족하는 해가 x는 마이너스 일, y는 삼이었어. 그럼 이거를 이 좌표 평면에 이제 그렸을 때, 이거는 식으로 풀 때, 이거는 이제 순수하게 이제 방정식으로 푼 거지. 근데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이제 그래프야.
어떤 식이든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어. 점만 찍으면. x에 누구 넣고 y 누구 넣고 점만 찍으면 나타낼 수 있어. 그리고 얘가 의미하는 게 뭘까? 얘는 이 마이너스 일과 삼은 여기 넣어도 돼. 왜냐면 마이너스 일, 삼 넣으면 이 나오지? 그치? 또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어보자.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, y에 삼 넣으면 영 나오지? 그러니까 둘 다 되는 식이야. 그 말은 x가 마이너스 일을 넣을 때, 선생님 아까 표로 그렸잖아. 표를 그렸잖아. 요렇게 해서 x, y 할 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삼이 이렇게 나온다는 뜻인 거야. 근데 이 점은 얘도 지나가고 얘도 지나간다 이 뜻이야. 알겠지? 연립을 했을 때 나오는 거는 여기 대입해도 되고 여기 대입해도 되기 때문에, 자, 그러면은 여기에 없지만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몇 나와? y가? 어, 삼 나오지. 그럼 마이너스 일, 삼을 지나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곱하면 삼. 둘 다 지나. 그 말은 뭐야? 얘가 지나고 얘도 지나는 여기가 마이너스 일, 삼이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니까 연립방정식을 왜 해? 둘 다 되는, 둘 다 대입해서 되는 x, y를 찾고 싶은데 이렇게 식으로 풀었어. 근데 나왔는 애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둘이 만나는 점이다. 이거야. 놀랍지? 신기하지 않아? <laughs> 재미는 없지만 신기하잖아. 그치? 요렇게 찾을 수 있다. 됐나요? 이거 연립 일차 방정식이지? 어, 연립 일차 방정식의 해는 해는 이거를 그리면 두 개의 직선이 나오잖아. 그치? 두 직선의 뭐다? 교점이다.